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목과 어깨가 좀 뻐근하신 어르신들을 위해 수건을 이용한 상체 스트레칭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동작은 총 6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간에 무리가 가신다면 즉시 중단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경추 부위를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이고요. 수건의 위치는 목과 뒤통수 사이 경추 부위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때 고개는 하늘을 바라봐 주시고 수건은 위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5초간 5회 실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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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동작은 목 뒤에 위치한 두판상근을 당겨주시는 동작이고요. 수건은 이때 머리 뒤쪽에 갖다 주시고 턱은 당겨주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5초간 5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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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동작은 가슴의 흉근과 어깨를 좀 풀어주시는 동작이고요. 수건의 양 끝을 잡고 만세 동작을 10회 실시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동작은 복사근과 광배근을 당겨주시는 동작이고요. 이 동작은 이전에 실시한 만세 동작과 동일하게 자세를 위치시켜 주시고 좌우로 기울여 줍니다. 이 동작은 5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 다섯 번째 동작은 네 번째 동작과 비슷하게 수건을 엉덩이 밑에 깔아주시고 자신이 넘어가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쪽 수건을 대각선으로 잡아줍니다. 이후 이전과 동일하게 만세 동작을 유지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5회간 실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5회 실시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동작은 어깨의 회전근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수건은 길게 말아서 양 끝을 잡아줍니다. 이후 만세 동작과 동일하게 위로 올려주시고 수건을 어깨 뒤로 넘겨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팔꿈치는 쭉 핀 상태로 자세를 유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때 넘어가는 어깨의 각도 개인차에 따라 수건을 짧게 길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총 10회 실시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지금까지 수건을 이용한 상체 스트레칭 총 6가지 동작을 배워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알차고 효율적인 그런 운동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